어, 아, 일단은 투표 발, 결과 발표부터 해야죠.
한번 시뮬레이션 영상 보고 올까요, 그러면? 아, 투표를 했었죠?
아, 아, 네.
아, 그러면은 과연 시청자분들은 누가 이길 것인가? 어, 네.
음.
어떤 게 더 인기가 있나 한번 보고 오시죠.
삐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빔 빔 빔 빔
자, 그러면 투표 결과를 한번 발표해 보도록
두루뚠.
띵띵디리 띠리리리린 띠띠띠리띠.
하겠습니다.
요번에 써낸분도 당연히 사야죠.
네, 투표 결과를 한번 보시죠.
쓰리디에스가 있는데 놀릴 이유가 없습니다.
아, 역시 예상대로네요.
아, 저, 저는 쓰리디에스를 곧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 판, 한국판, 쓰리디에스 둘 다 있습니다.
아하.
네, 아,
아, 프테라 또 지지율 나옵니다. 아, 레임덕이 오지 않은 남자 있어.
나, 아, 아니 어디 올라가 봤어야 레임덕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지.
지금 오르고 있잖아. <laughs> 오늘이 나의
아,
<laughs>
전성기야.
네.
네, 아, 다들 프테라가 이길 거라고 예상을 많이 해주셨네요.
아, 네.
네.
하, 이렇게 다들 이제 프테라가 우세할 거라고 점을 쳐주셨는데, 그럼 한번 결과를 봐야겠죠?
네. 네.
어떻게 될
네,
음.
것인가?
시뮬레이션 한번 결과 보여주시죠.
네.
네, 그러면 시뮬레이션 결과를 한번 보시, 보고 오시겠습니다.
가라 프테라!
그래, 야둔.
이야.
야.
자, 야돈을 날개치기로 쳐버려!
야.
그렇지! 아우, 한 번에!
야.
<laughs> 빗나갔어. 가라 프테라! 봐주지 마!
야.
자, 급소에 맞았는데 부족하구나. <laughs>
물대포만 있었어도, 야, 이씨.
좋았어! 정크를 쓰러뜨렸다!
물대포만 있었어도, 이-
빠바밤 빰.
아, 아, 에, 사실 너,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아하하하.
아, 물대포만
압도적이네요, 두 판 다.
아,
있었어도.
음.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아, 일단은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 연전연패. 네.
음흠.
실전팟을 짜왔어야 됐는데 아쉽네요.
네. 아, 애정팟이 아니라?
애정팟이 아니라 실전팟을 짜왔어야 되는데.
네. 에,
아,
인생은 실전이야, 몰랐어? 인생 고통이야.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걸 보고 이렇게 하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렇죠.
아, 네, 아,
네. 결과는 모든 걸, 에, 저희 없습니다.
뭐 승부의 조작은 없죠? 아, 전혀 없죠.
네.
네.
아, 좋아요.
아, 하늘노래님, 아, 제가 쓰리디에스를 진짜 사고 싶긴 한데 지금 저희가
네.
아, 오늘 또르또르 갖고 좋아요.
가난가난해요 지금.
네.
에, 이제 저희 이제 뿅스 칼리버를 또 꺼내야겠죠?
예, 아, 그렇죠. 아, 멸리느라고 합시다.
<laughs> 멸리르, 예, 알았습니다.
예, 멸리느. 아, 저.
자, 어, 가라 멸리르.
예.
에.
이거 좀 놓고 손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손 한번 뻗어보세요. 아, 좋아.
야도나 미안해.
우후. 어, 이거 번개 친다. 이거 번개 친다. 어, 마이크는 치지 말고.
예, 오, 예. 어, 제가 요즘 어, 정크에게 좀 갈굼을 많이 당했더니 한이 좀 쌓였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풀어야죠.
네.
스트레스는 풀어야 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가라 오키도키몬 해머치기.
승부의 세계 냉정합니다.
하나, 둘,
어, 여섯 번 연속으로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아야!
아,
어머나, 한 번이라도 지면 끝장이다. <laughs> 한 번이라도 져서는 안 될 것 같아.
아, 아우 스트레스 풀린다. 어, 어,
<laughs> 너 젊어지고 있어.
음.
<laughs> 너 젊어지고 있어.
아, 아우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좋아. <laughs>
<laughs> 야, 지고 싶지 않다.
아, 소리도 안 난다.
어, 다음 라운드.
아, 사실 후반이 좀 두렵네요.
후,
네.
사무실 가서 어떻게 어떤 꼴을 당할지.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어, 누가 가오가 이거라고.
<laughs> 오, 고르디언
아,
골디의 어,
햄머.
아, 피칼.
골디언 엠만제. 다음번 때릴 때 비치되어라고 때려주세요.
아,
<laughs>
누가 말할지
아,
네.
모르지만.
아니야. 국내판 localize 해주세요.
뭐요?
정의의 황금 뿅망치.
아, 정의 황금망치.
황금망치. 어, 그럼 황금사막. 어.
뿅망치니까 뿅망치 붙여서.
아,
황금사막 작전을 시작합니까?
어, 그래.
승인 나오나요? 카드 긁어요?
아,
네. 아, 그러면 과연 정크가 다음 경기도 이 서력을 풀 수 있을 것인가?
네. 네, 아, 네.
네, 아.
많은 분들이 지금 통탄에 빠지고 계십니다.
네.
음, 정크 파이팅 에이디씨, ADBC 멤버가 정크 파이팅을 외쳤고요.
네.
팔은 역시 안으로 굽는군요.
ADBC 여왕님이십니다.
아, 여왕님입니까?
아.
네, 네.
아, 형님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잘 봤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제 삼 라운드 다음 경기로 넘어가 봐야겠죠?
음.
네.
어, 이번에는 엔트리 정크부터 한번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바로 정크가 뽑은 포켓몬은 과연 뭔가요?
맞아요.
맞아요. 야용.
마자용입니다. 네. 로켓단의 로켓단의 최고.
네.
어.
하이라이트.
맞아요.
야옹이를 미치고 제치고.
네.
맞아요. 아직까지 이 뒤에 있는 애가 본체인지 앞에 있는 애가 본체인지 모르겠어요.
네. 아, 저는 <laughs> 미스테리예요.
네, 그건 미스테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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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자.
<laughs> 지금, 지금 여왕님이 깨알 드립을 치셨는데 오늘 제가 마자용이라고.
네, 오늘 맞아요.
어, 아 근데 사실 이 사실 마자용의 디자인 모티브가
오늘 네가 다쳐 맞아요. 예,
네.
샌드백이에요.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원래 샌드백이에요.
샌드백.
네.
아, 네.
샌드백 호구호구하네요.
네. 이 마자용을 때릴 이제 <laughs> 인썸의 라인업.
네. 네.
과연 포켓몬, 포켓몬은 뭡니까?
네.
인썸 은는 무마를 꺼냈다.
무마! 아, 무마.
무마?
무마.
아, 이 디자인 이뻐요.
아, 그럼요.
네.
음.
마자용도 귀염귀염 해놨는데 저, 저 이거 할 때 처음 봤거든요.
네, 서로 여기 기염 배틀이네.
이 포켓몬을 접하지 않아서 잘 안 나오는 포켓몬이잖아요.
이. 아, 사천, 아, 사천왕이 쓰는데.
아하.
아, 그런가요? 제가 끝까지 안 깨봐서.
네. 네, 아무튼간.
네. 어쨌든 어 이제 <laughs>
포켓몬을 모르는 사람이 지금 사회를 보고 말이야. 어?
아무튼간 서로, 네.
저는 이제 공략으로 배웠습니다.
에이.
마자용 어떤 타입입니까?
마자용은 에스퍼 타입이지.
아, 초능력.
아, 그렇죠.
네. 초능력. 하지만 어, 마자용의 치명적인 단점은
네.
음, 그렇죠.
잉어킹과 같습니다. 배울 수 있는 기술이 없어요.
<laughs>
<laughs> 네?
진짜 직접적인 타격기가 없죠.
없어요.
네.
못 배워요.
네, 네.
타격기가 없어요. 네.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laughs> 대신 대신 카운터와
그래서 마자용이죠. 네,
음, 카운터.
어 이제 네, 카운터로 이제 반격할 수 있는 뭐
특수기.
네.
그런 기술들이 가지고 있죠. 네.
음.
어, 이제 특수 공격 반격기랑 이제 물리 공격 반격기 따로 있죠.
네. 그쵸. 미러코트와 카운터
네, 네.
음흠.
그리고 이제 같이 죽는.
죽기 살기.
예.
음.
아니 죽기살기 아니고
뭐
네.
그 길동무. 아,
길동무죠.
길동무.
너 죽고 나 죽자.
길동무.
아.
예.
죽는 김에 너도 같이 죽자. 이런 거죠.
마자용은 진화 없나요?
마자용은 이제 요번 gold 세대 때는 없고 그
네. 네.
이 세대 때는 없죠.
이후에 이제 나오면은 마자용 전에 어, 그 캐릭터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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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어, 인썸 뽑은 이유가 뭡니까?
네. 저 같은 경우에 무우마, 어, 이제 대전을 준비하면서 사실 포켓몬 공식 대전에는 고스트 타입이 대체로 강해요.
네. 음.
고스트 타입이 대체로 강한데 고스를 할까 아니면 무우마를 할까 고민했는데 이제 이 세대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세대 포켓몬 한번 픽해줘야 되지 않나.
아, 그렇죠.
또 귀염귀염하니까 무우마.
음. 네.
무우마 설명이 밤중에 사람의 통곡 소리 같은 울음소리를 내며 모두를 놀래키는 장난꾸러기다.
네.
그 공포심을 우리가
아.
음.
아니 그냥 도감을 왜 왔어?
네.
어 무우마 우리 옛날
무마.
네.
포켓몬 미스테리 할 때 또 한번 설명을 대충 한 적이 살짝 넘어간 적이 있어요.
네.
녹화했을 때 녹화했을
아, 예, 예, 예.
음.
때 그 예, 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거 잘려서 안 나갔나요? 네.
음. 어쨌든 뭐.
그 아무튼 사람들의 공포심을 먹고서 에너지원을 쓰는 이 무우마를 저는 픽해봤습니다.
네. 네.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관동사천왕 국화가 사용하죠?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무우마 진화형이 있는데 어, 오늘 룰에 따라서 무우마로, 네,
네. 아, 무마직이죠. 무마직.
네.
예, 무우마로 오늘 제가 들고 왔다는 점
음, 사실 전 무우마를 이미지를 잘 몰랐거든요.
저희 투표
투표해 주세요.
아, 네.
좀 네.
아, 무우마 이미지를 잘 몰랐는데 보니까
<laughs>
네, 귀염하죠?
네, 귀염귀염 하더라고요.
귀염귀염해요. 귀염과 어떤 승부 둘 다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픽. 또
음,
음.
삼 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라고 생각했어요.
네.
어느 승부가 됐건 여기서부터 승부가 어느 정도 기울지 않을까. 삼 라운드를 잡는 자 포켓몬 트레이너를 지배한다.
네. 네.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음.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해봤습니다.
네, 투표
투표는
네.
시작했습니다. 네.
열려 있고요.
무마직으로 진화해야 더 강한 거 아닙니까?
아, 강한데 오늘 룰에 따라서 어차피 고스트
네. 음,
음.
타입을 쓸 거면은 고스냐 무우마였는데 고스보다 무우마를 선택한 거죠.
음. 음. 아.
음.
패티로스님이 예, 무우마 어디서 잡냐고 하셨는데 예, 은빛산.
네.
네.
예. 은빛산이 이제 gold 버전에서 레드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맞죠.
거기 가면
네.
최종
나와요.
네.
보스 레드.
야생.
사천왕을 한번 깨야 돼요.
네.
네.
예, 한 사십 레벨짜리도 무더기로 나옵니다.
아, 그럼요.
그렇죠.
네.
어, 그럼 이제 마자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좀 더?
아, 뭐 마자용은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카운터와 그 다음에 미러코트로 반격 위주의 기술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네.
사실 이번 세대보다는 다음 세대부터 악명을 떨치게 되는데
네.
네.
바로 이제 그림자 밟기라는 특성이
아, 그렇죠. 음, 음.
음.
생기는데 이게 포켓몬 교체가 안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도망갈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만약 야생에서 만났을 때도 내가 대부분 이제 트레이너들이 어 이렇게 포켓몬 잠들 지치면 도망가잖아요.
예. 네.
음.
도망을 막 가야 되는데 마자용을 만나면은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림자가
예,
어.
묶여버리거든.
죽이거나 죽거나. 어, 아, 그렇죠.
Dead or Alive.
예.
그리고 이제 포켓몬 육성을 할 때 처음에 엔트리를 처, 처음에 나오는 스타트 멤버를 약한 걸로 해놓고 뒤에 교체를 해서 경험치를 먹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게 안 되는 거지.
근데 마자용 만나면 교체를 못 하잖아요.
그쵸. 그 뭐야, 학습 장치를 하지 않는 이상 그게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그 교체가 안 되는데 만약에 마자용 쪽에서 가, 아까 말한 그림자
네, 네, 네.
네.
<laughs> 아, 그림자 발길에 그 이제 길동무를 쓰면은 마지막
아, 네.
하나만 그냥 버리는 거지.
죽이면 이제 같이 죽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변칙 플레이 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네.
음, 네.
캐릭터지만 레벨이 십이잖아요. 안 될 거야 아마.
음.
어, 네, 그 결과를 보시면 압니다.
무마에게도 무, 의미심장하네요.
그거는. 네, 네.
네.
어쨌든 어 그리고 이 마자용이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활약을 하는 캐릭터잖아요.
마자용이 아무래도 그 이제 일본어로 소냐스, 네, 소냐스다 보니까 그 이제 뭔 로켓단이 뭘 할 때마다 나와서 소냐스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네, 나오,
네. 음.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라인 맞추기용으로,
네.
네.
네, 그렇게 나오죠.
<laughs>
네.
정가주에 맞아요.
네.
음, 네. 포켓몬, 네. 포켓몬스터 이제 애니판에서 로사의 포켓몬으로 나오죠.
네. 네.
네.
네, 저희 거는 빨리빨리 하고 많은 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어, 이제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어요.
음, 아니, 그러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어, 시청자분들이 어, 시청자분들은 이제 마자용이랑 이제 무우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얘기를 들어볼게요, 저희가. 음, 아, 맞아요. 로켓단이 마자용 이제 옷도 입혀주고 그런 에피소드 있었죠.
아, 그쵸.
뭐
피카츄는 겨울에 추운데 옷도 안 입혀주지만
한가놈 인성보소.
맞아, 맨날 봐.
마자용은 어, 로켓단이 옷을 입혀준다고.
<laughs>
어.
아니 근데 한가놈 인성보소.
한가놈이래.
음.
근데 그거 있잖아요.
<laughs>
그 마자용이 등장하면서 로켓단의 마스코트가 냐옹이에서 마자용 쪽으로 기울지 않았나.
네. 음, 많이 기울었죠.
많이 기울었죠.
사실 말하는 포켓몬은 조금 징그럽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럼요.
<laughs> 네.
음.
말하, 말하는 포켓몬 지우한테 있었으면 지우 버렸을 것 같아.
음.
어디 두고 두고 안 찾으러 갔을 것 같아.
아, 또, 네, 또 그런 얘기를.
아, 네.
네.
유령 포켓몬인데 무슨 초능력이 통할지. 아, 물리 공격이 안 통하죠.
그쵸.
음.
물리공격이 안 통하죠.
근데 물리 공격 안 통하는데 물대포나 아니면 전기 뭐 이런 특수 기술은 다 통합니다.
네.
그쵸.
네. 그,
상성 계열로 통하죠.
네.
네. 많이 읽어주세요.
네.
네.
아, 옷을 입혀줌 나왔고.
아, 진아님, 그 팬텀은 고스의 최종 진화체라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네.
예.
아, 그렇죠. 삼 단 진화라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어, 야옹이 귀엽, 아, 귀여운데. <laughs> 야옹이 좋아하시는군요, 여왕님.
아.
음.
나옹이는 이제 포켓몬 할 때 돈을 벌려면은 나옹이를 많이 쓰시죠.
냐냐옹이다.
네, 이거, 이거, 이거.
네.
엑스와이엔이 초반부에 갓캔몬이라고 불릴 만큼 피카츄랑 멋진 대결.
아, 네.
맞아요. 아, 그 에피소드가 있었죠.
그쵸.
음.
아.
피카포, 피카츄가 이렇게 이게 일방적으로 발린 적이 별로 없었잖아요.
아, 뭐 그렇죠.
네.
그렇 일방적으로 발린 적은 많았죠. 근데 이제
많았어요.
아, 네.
어 이제 그 나옹이가 그렇게 멋있게 나온 적이 별로 없었던 거죠.
음.
네.
야옹이 아니, 아니, 그, 맞아요. 마정이랑 대결하는 이 에피소드가 있어요.
아, 마, 난, 난 말, 내가 말한 거는 그 나옹이가 그 리그 결승전에
엑스와이제트. 네. 네. 아, 예. 네.
음.
나온 애가 있어요. 걔가 간지나게 나오거든.
음. 아.
걔한테 리그에서 져요.
음.
네, 그 얘기를 한 거였습니다.
네. 아니, 이분, 이 하늘오래님은 아마 마자용이랑 이제 피카츄랑 싸우는 에피소드를 얘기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네. 아, 몇 개 되게 많아요. 근데 마자용이 강할 땐 강한데 그 타이밍을 못 맞춰서 질 때가 좀 많죠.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조커 같은 캐릭터지.
냐옹이, 예. 냐옹이가 말하게 된 이유가 정말 사랑 때문인데, 어, 그, 전 그 에피소드 얼핏 듣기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아, 그게 나옹이가 원래부터 말을 했던 게 아니고 그 이제 부잣집 그
네. 네.
예.
아줌마가 버린 그 여자 나옹이를 이제 자기가 이제
네. 음.
키워서, 예.
사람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멋있어지려고 말을 배웠는데 말을 하는 포켓몬은 징그럽다고 이제 그 여자가 떠났죠.
음. 네. 아.
아, 그리고 나중에 고향에 갔는데
그걸 또,
네.
그 페르시온의 부인이 되어 있었고.
네.
어, 어.
<laughs>
<laughs>
그 약간 그 첫사랑 에피소드 같잖아요.
막장 드라마야? 예.
네, 네.
쌉싸름하네요.
첫사랑 때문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뭐 이렇게 어,
네.
예.
검사가 돼서 딱 갔는데 동네 조폭의 부인이 되어 있고.
심청전 아닙니까 거의?
아,
음. 이제 냐옹이가 이제 얼굴 밑에 점, 점 찍으면 이제 복스록 나오는 거야.
아, 심 춘향전, 춘향전, 춘향전 같은 느낌.
아, 많은 분들이 막장이냐 막장이네라고 해주고 계십니다.
예.
네.
투표 결과 이제 슬슬 한번 볼까요?
네, 이제 투표 결과를 한번 볼게요. 저희가. 아, 네, 한번 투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마감하고요. 결과 한번 보시죠.
아, 이거는 결과가, 오, 이거 근소한 차로.
어, 오, 오, 다들 이제 포켓몬 마자용을 뽑아주셨는데 인기인가요, 이건?
맞아요.
어,
사실 어, 유령 포켓몬이기 때문에 무우마가 저는 어, 마자용보다 무우마를 좀 많이 뽑아주실 거라
무마의 많은.
드디어 나에게 승기가 오는가.
예상만 했거든요. 음.
하지만 이거는
네.
네, 그렇죠.
실제 승부하는 관계가 없잖아요.
이제 다들 예상하시는 거니까.
네.
어, 그렇게 한데 어, 과연 이 결과대로 흘러갔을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흘러갔을지. 힘을 내 무마!
맞아요. 네, 자, 제 삼 라운드 영상 보시겠습니다.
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비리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빰. 가라 무마!
네, 마자용이 이길 것이야.
맞아요.
무마! 공격 기술이 없구나! 공격 기술이, 아, 사이코웨이브, 사이코웨이브구나.
사이코웨이브.
아, 깜짝이다. 아, 사이코웨이브면 조금 어려운데. 우와!
<laughs>
안 돼!
봤느냐? 봤느냐?
안 돼!
네.
이것이 바로 나의 미러코트 마자용! 아!
아.
일어나 무마!
맞아요!
아.
인썸이 맞아요 이제. <laughs>
아. 사실 이거 저 시뮬레이션
아,
괜찮아.
녹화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아,
아, 미러코트.
한 방이 훅 가는 거예요, 훅.
아, 아,
아, 미러코트.
자, 이렇게 마자용이 역시 animation 레귤러 멤버답게
짱이다.
수고했어, 마자용. 아, 마자용이란다, 무마.
대활약을 했는데, 어, 마자용한테 졌으니까 맞아야겠죠?
역시 마자용.
<laughs>
야, 너 내가 지금까지 사준 간식이 몇 갠데 넌 진짜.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후회하면 안 돼요. 아,
저는 어, 뇌물 없는 사회, 어, 네, 청탁 없는 사회, 그런 사회를
승부는 그래. 어, 공정, 로비 없는 사회. 아, 예, 예.
아,
지향합니다.
아, 예.
간, 간너코트. 어.
오오오오 뭐야, 부러졌어.
<laughs>
<laughs>
어?
하늘에 계시구나.
손, 손잡이 부러졌어, 손잡이. 오, 어, 그렇네.
짧, 짧게 잡으면 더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 미쳤나봐. 얘 왜 이래?
어, 뿅스칼리버. 어, 어,
방송 저번 주 말아먹더니 얘가 이를 갈고 나왔구나.
어,
어,
이를 갈고.
이제 사이즈가 딱 진짜 멸리르 됐어요.
어, 어.
멸리르. 딱 멸리르 사이즈 아닙니까 이거?
정, 네. 정의의 뿅띠언 햄머.
네, 그러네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어, 정의의 심판을 한번 받아보시죠.
묘묘 뿅뿅.
자, 빛이 되어라 합니까?
아, 하세요?
네.
네.
자, 인썸 빛이 되어라!
아,
어, 얘 얄짤없구나.
<laughs> 아이, 저 너무 세게 때렸는데.
야, 잠깐만. <laughs> 너, 아, 야, 그래. 너 내가 애기, 너 애기였으면 여기 숨구멍 있어서 막혀서 죽었어.
<laughs>
난 아직도 여기로 숨 쉬어.
어, 너 내가 돌고래였으면 죽었어. 기다려봐.
아유.
얘가 맞는 방법은 없는 거야?
아, 베지트님 후원 감사합니다.
가, 아, 감사합니다.
에스에스 드래곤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모, 어, 모두 인썸이 맞는 걸 원하고 계셨군요.
아니, 제가 때려놓, 때려놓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laughs>
네, 가라 미오미오.
아니, 아까 이게 손잡이가 짧아지니까 위력이 한 세 배 늘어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제 어, 뒤 끝나고 이제 리얼 개싸움은 이제 카메라 끄고 하시고요.
네. 어,
아, 카메라 켜고 합시다.
네, 네.
어, 우리 어, 이거 예능인 거 알죠?
너 눈이 되게 부드러워졌다?
어, 지금
<laughs>
<laughs>
와이파이님이 인썸
어, 감사합니다, 황지영님.
네.
목뼈가 뒤틀리는 걸 본 것 같대.
<laughs>
<laughs>
너 나 아니었으면 죽었어, 이거. <laughs> 내가 아니었으면 죽었어, 임마.
아, 주영님 감사합니다.
아, 저는 요즘 인썸이 운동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네, 마음을
주영님 감사합니다.
목은 안, 야, 목 운동은 안 해. 목 운동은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승모근 키워야지 호날두처럼.
아, 잘 안 커. 아직 안 큰단 말이야.
어, 음,
아,
아, 아, 웃었더니 덥네요.
네.
너, 네가
자, 그러면
<laughs> 자, 이제
맞는 방법 없냐?
네, 하나씨님 운동하고 있대요, 인썸 요새.
네,
네, 운동.
네,
요즘 운동하고 있습니다.
어,
노출하려고.
음, 어?
네, 그러면
뭐라고?
노출하려고.
네, 그럼 저희가 이제 바로 다음 라운드 사 라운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사 라운드.
음,
우후.
이제 네,
아, 디 디바 인썸님께서 어떻게 하면 옥동님이 맞나요?
아, 네, 제가 맞는 방법은 없습니다.
아, 일단 오늘 룰에는 없어요.
사실 무승부가 나면은 맞아도 되는데.
무승부, 근데 무승부가 안 난대, 오늘 얘가.
아, 안 나, 안 나요.
오늘 승부가
아,
네, 네.
확실히 명암이 갈려진대.
아,
일단은 어, 바로 사 라운드 결과 이제 엔트리를 발표해 보도록 할 텐데, 네.
발표하기 전에 우리 사진이랑 투표 내리고 내려주시죠.
음, 네. 내려주세요. 네.
아, 예. 아유, 정신이 없네요.
그 작업의 순서를 잊지 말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너는 컨베이어 벨트처럼 하란 것만 하면 돼.
그래.
<laughs> 컨베이어 벨트래. <laughs> 자, 어, 자, 사 라운드.
일을 해라, 일을 해.
아, 사 라운드.
그리고 바로 투표도 바로 이따
아.
네, 발표를 하고 이제 올리도록 할게요.
발, 발표를 하고 반영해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은 패배자 인썸, 인썸이 이기기 위해서 뽑은 포켓몬은 뭡니까?
가라 라프라스!
라프라스!
아,
어, 이것도 좀, 아, 이,
라
바다의 왕자
다, 다, 다
라프라스!
라프라스.
비진화체야.
다시 찾아온 바닷가
진짜 단일 개체만 다 골랐어.
<laughs>
다시 그녀도 있을까? 라프라스가 원래 노래 부르거든요.
사악한, 사악한 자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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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어, 정크가 이에 대응해서 뽑은 포켓몬은 뭡니까?
아, 하필 이거야.
제 포켓몬은 바로 코일입니다.
하필 이거야, 하필.
코일!
아, 젠장.
아,
코일.
전기 포켓몬이죠.
아!
네. 자, 그러면은 어, 우선 정크. 정크가 먼저 뽑은 이유는 뭡니까?
네. 어, 일단은 제가 항상 피카츄를 쓰지 않으면 엘, 엘에브는 솔직히 조금 강하긴 한데, 근데 제가 엘에브는 좀 무섭게 생겨서 꼭 고르는 포켓몬이 이제 코일입니다.
네. 아, 난 엘브 쓰고 싶었는데. 음. 호일.
예, 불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우리 코일은 아, 이, 아, 뭐, 맞다.
네.
그 불에 약한 거는 나중에 추가가 됐죠.
네.
어쨌든 그 코일이 세요.
네.
소닉 붐을 따다닥 때리면은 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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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많이 아파.
로켓단이 쓰는 그 코일도 소닉 붐이, 소닉 붐을 쓰면 좀 많이 아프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데미지가 좀 있어요. 어쨌든 제가 코일을 많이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아까도 말한 것처럼 전기 포켓몬을 골라야 된다면 항상 메리프와 이제 코일 사이에서 고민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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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양과
예, 예.
음.
코일 사이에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어차피 어딘가엔 단점이 있어요.
네.
그러면
그럼요.
그렇죠.
기왕이면 방어력이 좋은 코일을 쓸 때가 많죠.
코일을 쓰겠다.
어, 어.
음.
아, 에레브는 이제 이 세대 가면서 에레브 전 단계가 나와서 오늘 선정을 못해요.
네.
오늘 룰,
아, 그렇죠.
아하.
룰에 있어서. 그래서 저도 에레브를 못 골랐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조금 귀염귀염한 포켓몬을 좋아하긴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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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어, 인썸 뽑은 이유.
라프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얻어야지만 진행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거의 파도타기랑 그 파도타기, 아, 얻어야만 진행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파도타기 모션을 쓰면 다 라프라스로 나오잖아요.
어, 어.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초, 초창기에는 통일돼 있었잖아요.
라프라스로 통일돼 있죠. 네.
처음에 파도타기 쓰면
음, 아,
네, 네.
그림이.
네, 맞아요.
아, 아, 이 물고기 모양 아니었나요?
그래가지고 애착이 많이 가죠. 아, 아니야,
아니에요.
이, 아, 이
라프라스예요.
라프라스예요.
세대, 이 세대.
일 세대.
일 세대 때는 아, 라프라스인가요?
일 세대 라프라스로 고정이에요.
어,
네.
아, 나 물고기 모양으로 왜 기억하고
라프라스예요.
네.
있었지?
라프라스예요,
네.
네.
모양이. 그래서 애정이 있고 귀엽잖아요? 또
음.
음.
귀엽고 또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라프라스가 도감 보니까 요즘 그 사람들을 좋아, 말을 이해할 정도로 지능이 높은데 사람들한테서 거의 멸종위기까지 몰려있다.
네. 네. 아, 그렇죠. 약간 돌고래 같은
음.
약간 어, 돌고래 같은 느낌이 있어갖고.
느낌이에요. 네.
근데 요게 그 레벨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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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라프라스가 상당히 위험한 존재인 게
아, 그럼
아.
라프라스도 전기 기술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전기 기관이 있다는 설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전기 이제 번개나 요런 걸 쓸 수가 있죠.
살짝 헷갈리는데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라프라스가 나중에 파괴광선을 배울 수 있던가요?
네. 네. 네.
에, 저는 있는 걸로 기억이 나요.
파괴강선.
네.
근데 파괴강선을 쓰느니 차라리 그 절대영도 같은 얼음, 예, 아니면, 예,
아, 마, 맞네요.
끝판 기술을 쓰는
아니면
어, 네.
게 낫죠.
블리자드나 이런 걸 쓰겠죠. 네, 네.
음, 그렇군요.
음.
어, 우선 그러면은 어, 저희가 어, 지금 투표를 진행 중이니까 네.
그렇죠. 라프라스 모양은 이 세대.
음,
아, 그래요. 이
네.
어쨌든 고정으로 그렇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세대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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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많이 남아요.
어, 저희가 지금 투표 진행 중이니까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음.
어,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코일이랑 네.
아, 쪼린 고구마니 라프라스가 태워준다는 내용 얘기는 있는데 내려준다는 말은 없다고.
그렇죠.
<laughs> 네.
아, 그리고 그 요즘 최근 게임 있잖아요.
네.
엑스와이 그 거기서
맞아요. 예.
네.
라프라스를 타면은 그 라프라스 모션이 있어요. 예, 예, 예.
어.
맞아, 맞아.
그렇군요.
그쵸.
어, 한울레님, 어, 아무래도 코일이 유리. 어, 상성상 보면은 코일이 유리하겠죠. 네.
음.
어, 최상준님 잘 가라 라프라스.
<laughs> 아,
그렇게 멸종당했다고요, 그렇게.
<laughs> 네.
이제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유일하게 걸리는 점은 딱 하나예요.
네.
비진화체이기 때문에 코일이, 예, 이 개체값이 딸려.
아, 맞아요. 그렇죠.
어, 그게 지금 너무 걱정이 돼요.
이제 아무래도 체력이랑 이제 공격력 방어력 개체값 차이가 좀 크죠.
네. 네, 방어력에서 일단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일단 제가 알기로는 라프라스가 그 단일 개체 비진화 개체 중에서도 능력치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럼요.
아, 그렇죠.
네.
아, 양가영님 멸망의 노래 쓰면은 뭐 좋지만 레벨
네.
레벨 십이라서
십에선 쓸 수가 없죠. 없죠.
네, 그건 나중에 후반부 기술이라.
그 포켓몬들의 잠재력으로만 승부를 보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있죠, 있죠.
지금
음, 네.
아, 쪼링고구마님이 개체값을 물어보셔서 대답하자면은 이제 게임에는 그 각각 포켓몬마다 이제 종족값이란 게,
네.
능력치에 대한,
네.
예, 존, 존재합니다.
예.
만약에 어, 인썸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양이랑 제가 밥을 먹을 수 있는 양이 다른 것처럼 그 포켓몬마다 이제 뭐 정해진 능력치 양이 달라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 종족값이 더 센 애가 어, 유리하겠죠. 네.
어, 네.
그러니까 보정을 어느 정도 받는 거죠.
그쵸. 네.
제가 어, 단편적으로 왜 종족값 얘기를 했냐면은 에이치피만 봐도 종족값 기본 종족값으로 설정된 게 라프라스가 백삼십이에요.
음. 아.
근데 코일은 이십오입니다.
아.
압도적이네요.
<laughs> 이거는 <laughs> 상성을 따라서 너무 차이가 나죠.
이런, 이런 걸 보고 물, 어? 물레고라고 하죠.
네.
물레고.
어, 잠깐만, 그러면 이건 일말의 희망이 보이는데?
네.
에이치피로 밀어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네. 어, 어쨌든 이렇게 종족값이 많이 차이가 나고, 어, 안요, 안농이 짱이죠라고 하셨는데, 안농?
네. 네.
안농, 안농은 그,
네, 이, 네.
안농.
그거 글자 모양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네.
그 친구들은 안농이라고
아, 아.
네. 제가
하는데,
네.
안농을 한 번도 실제로 쓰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안농 다 다르잖아요.
안농 괜찮나요?
아, 생긴, 예,
잡히는, 네.
아.
생긴 게 다르죠.
네. 블랙 닌텐도라고 하셨는데, 네.
음. 검은 닌텐도는 그 닌텐도의 이제 어, 사악한 행각들,
그거는, 그거는 루머 아닙니까?
아,
에, 그걸 이제 검은 닌텐도라고 하죠.
네.
네.
루머, 루머 같은 건데, 여하튼, 어, 투표 결과 이제 슬슬 봐야 되지 않나요?
네.
네.
네, 투표 결과를 한번 슬슬 볼까요? 자, 사 라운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쪼링고고니. 그래서 이제 개체값을 좋은 걸 얻으려고 알까기하고 포켓몬을
음,
맞아요.
버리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됐죠.
네.
생명경신 사상. <laughs>
네.
네, 그거는 일단은 후반부 이제 다른 세대 얘기라서, 네, 일단 여기는 반영되지 않았죠. 어, 잠시만요. 잘못 눌렀네요.
알까기가 생긴 이후로 항상 그랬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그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컨트롤 미스가 났네요.
꼭 황금 포켓몬 얻으려고 또 그냥.
그러니까 그 색깔 다른 거.
응, 그래.
자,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갸라도스가 다 문제가 원인이 됐어.
아이, 그지, 그지.
자, 어,
아하, 압도적이네요.
아, 코이의 상성으로 갔나요?
어,
압도적이다.
어, 이거 칠십일 퍼센트의 지지율.
아, 코일.
네.
네.
아, 코일이 역시 전기 포켓몬이라는 점에서 이제 많은 득표수를 얻은 것
음,
어필을 한 것 같아요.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코일.
음.
게다가 이 친구가 이 세대부터 강철 속성이 추가됐잖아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노멀 스킬을 쓴다면 노멀 속성이면 이제 데미지가 반감돼서 들어오거든요.
음. 아하, 아하.
그래서 아마 제가 어, 룰을 얘기를 안 했지만 노멀 속성의 이제 일반 기술 몸통 박치기 이런 걸 했으면은 승패가 갈렸겠죠, 많이.
음.
그렇게 예상을 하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대전 영상을 보고 얘기한 얘기 아니고, 네.
야, 나 불안하니까 나 보면서 얘기하지 마.
어...
마, 말이 좀 기네요.
<laughs> 네. 어쨌든 이제 저희가 이제 대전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여주시죠.
영상 보고 오시죠.
힘내라 플러스.
가닷 가다닷 나의 코일이.
가라 라프라스 멸망의 노래 불러줘. 불러줘. 자, 기술 뭐가 있나? 아, 물대포 안돼. 오!
아!
오! 오! 좋아, 많이 날아서. 아, 아파. 오, 아파.
아우, 비등비등합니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마비 안 돼. 마비 안 돼. 라프라스 힘내.
죽어라 라프라스.
안 돼. 물대포 크리티컬.
너와의 너와의 이별이다.
아! 한 방. 안 돼. 아!
아!
라프라스 마비에 걸려갖고. 아, 라, 마비. 아, 마비.
돌아와 코일.
고생했어 라프라스. 아, 마비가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마비노기로 해서
아.
야,
마비에 걸렸나요?
어, <laughs> 뭐라고요?
아, 아재 개그를 또 그렇게.
마비노기.
어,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이 시뮬레이션을
네,
잘했어.
돌려보고
아, 충격적이다.
네.
정말 의외라 가지고 제가 시뮬레이션을 이거는 특별히 몇 번 더 돌려봤어요.
나 웬
근데 여섯 번 돌렸는데 여섯 번 다 라프라스가 이겼어요.
라프라스 이겼다고?
라프라.
네, 다 라프라스가 이겼어요. 다른 시뮬레이션에서 여러 번 돌려봤을
근데
오,
때.
여기만 진 거예요?
네, 여기만 마비가 걸려서 진 거예요.
마 마비가 터질 거야.
왜 하필 그걸 들고 올 수도 있지 않았나요?
<laughs> 아니, 저는 공정성을 위해서 처음 돌린 걸로 바로 가져온 겁니다.
아, 아 라프라스가 질 거라고
네.
음,
솔직히 라프라스 픽했을 때 어떤 포켓몬이 나와도 상성에서만 밀리지 않으면 절대 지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네. 네. 음.
네.
픽을 했어.
어, 모기가, 어, 모기가.
어, 모기가 어, 탐스러운 나의 배 뺏으려고 여튼 했는데 지단이 어, 충격적이네요.
네.
아하하.
아, 이로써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
네.
이것이 바로 마비의 힘이죠. 네.
네. 원점으로 돌아가고 또 맞아야 할 시간이 돌아왔고.
아, 아, 어휴.
아, 이런. 오.
카와봉님, 이게 운빨 게임인 것 같지만, 네, 다 이게 저는 그 마비 그 효과만을 노리고, 아,
네.
씨, 어다 아니 아니, 눈 봐봐, 야.
의도 안 했잖아. 솔직히 의도 안 했잖아.
언젠가 얻어 걸리겠지.
어디서 약을 팔아요
아, 라프라스가
아하.
지금.
지다니 말이 안 돼.
자, 어, 그러면은 어, 또 벌칙을 받아야겠죠?
예.
네, 이를 악 무셔야 됩니다.
혀 안 깨물게 조심하겠습니다.
네. 자, 어, 또 멸리르가 출동을 해야죠.
아, 야, 귀에서 울린다.
빠바바
<laughs>
에, 오늘 제가 아주 신나는 날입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빠빠
어, 또 이게 스트레스를 풀어주려고 여러분 어, 두 친구가 모두 성심성의를 해주는데, 어, 네, 나자렛 깨자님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자, 자, 정의의 뿅망치.
빠빠빠빠빠빠빠
아, 야, 잠깐만, 진짜 너 되게
효과는 뛰어났다.
아,
어 크리티컬이 같고 좀 눈앞이
네.
크리, 크리트 하나씨님 감사합니다.
깜깜해지려 그래. 아, 감사합니다. 아,
인썸에게 마비가 왔다.
주영님 감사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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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왠지 모르지만 맞을 때 많이 터지네요.
베지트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인썸에게 마비가 왔다.
네, 신이용님 감사합니다.
네.
너 혀 마비되면 나 방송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때리는 거야.
아, 걱정하세요. 사람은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요.
아이씨.
<laughs> 전 사람의, 전 사람의 내구성을 믿습니다.
쪼링고구마님 오늘 방송 끝나고 옥동님 사요나라.
<laughs> 아, 아, 네.
네.
저 후원이 좀 두렵긴 해요, 지금.
아, 알랄두님, 아, 날두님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내
네. 어,
로날두.
세포가 뇌세포가 상당히 많이 죽었어요.
아, 사실 근데 너무 운이 없었어요.
아하.
네, 마비 때문에.
어. 아 근데 이게 저랑 어울리는 게 저는 항상 운이 없거든요.
<laughs>
가위가위보도 져본 적이 별, 이겨본 적이 별로 없어요.
방금 방금 전에 한 방으로 마비 걸리지 않았나요?
아, 좀 저희가 지금 리을 시옷 발음이 잘 안 돼요.
네. 아, 마비 걸리면 이제 드립을 한 턴씩 늦춰서 하는 걸로.
에...
어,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드림 먼저 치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절차 보시면서 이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썸?
다음 거 자신 있습니다.
네. 예, 자신 있다고요?
음.
네.
뭐 봐야겠죠, 그건.
그래요.
뭐라고? <laughs>
<laughs> 네.
중요한 겁니다. 하늘우레님, 포켓몬들이 힘을 낸 거예요.
네. 맞아요.
저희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우리 데이터 덩어리들이
우리는
아, 그럼요.
힘내줬죠.
네.
우리는 맞기만 했어.
네.
포켓몬도 따지면 이진수 아닙니까?
아, 그
아, 그렇죠.
영일 영일 영영 일일 영일 아니에요 그냥?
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아, 아파라 죽겠네.
자.
포켓몬과 저희가 같은 그 아픔을 공유하는 거죠.
아, 그럼요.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제 오 라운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패전, 패전 장소에서 상승장군으로 탈바꿈한 우리 정크가
음. 그 상승장군은 뭐예요?
아, 계속 전쟁에서 이긴 사람, 이긴
개선장군?
개선장군 아니에요?
상승장군이라고 합니다.
상승장군.
연승 연, 연전 연승하는 장군을 상승장군이라고 해요.
상승장군이라고 해요? 아, 그래요. 뭐 역, 역사는 네가 잘 아니까. 네.
네, 우리의 상승장군 정크가 뽑은 포켓몬은 뭡니까?
제가 뽑은 포켓몬은 바로
ADBC.